여보세요? 할머니, 할머니! 아!
여보세요? 어, 진우야, 진우니?
할머니, 나 납치당한 것 같아. 너무 무서워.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나운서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방금 들으신 목소리 진짜 사람 목소리 같으셨나요? 저도 깜빡 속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목소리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가짜 목소리인데요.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텍스트만 입력하면 바로 이런 목소리 일 분 만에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요즘 뉴스에서 딥보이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사기꾼들이 다 삼 초, 딱 삼 초면 내 자식, 내 손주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복제해내는 세상이 됐습니다. 이제는 목소리가 똑같으니까 내 아들이겠지 하고 믿었다가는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순식간에 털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것 하나만 가족끼리 정해두면 아무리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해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세요. 도대체 범죄자들은 어디서 우리 가족의 목소리를 구해가는 걸까요? 주범은 바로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와 동영상 플랫폼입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틱톡 또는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자녀분들이 올린 브이로그의 영상 혹은 선생님들께서 손주 재롱잔치 영상을 전체 공개로 올리시는 경우가 종종 또 있는데요. 범죄자들은 이 영상 속에 담긴 짧은 목소리를 추출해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입력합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그 목소리를 학습하고 어떤 문장이든 그 사람의 목소리로 읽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유튜브도 안 하고 에스엔에스도 안 하는데 괜찮겠지 하시는 시니어분들 계시죠? 절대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사기꾼들이 목소리를 훔치는 더 교묘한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기승을 부리고 있는 바로 무응답 전화 사기인데요. 혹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으셨는데 상대방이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뚝 끊어버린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보통 어라 잘못 걸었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그 순간 이 시니어 여러분의 목소리는 이미 도둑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화를 받으면 습관적으로 가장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뭐죠? 네, 바로 여보세요 혹은 누구세요 입니다. 사기꾼들은 바로 그 짧은 목소리를 녹음하기 위해서 전화를 건 겁니다. 단 몇 초의 목소리만 있어도 에이아이는 시니어 여러분의 목소리 톤을 복제해서 자녀분들에게 혹은 친구분들에게 사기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나 지금 급한데 돈 좀 보내줘 라고 내 목소리로 내 지인들을 속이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르는 번호는 안 받는 게 제일 좋지만 혹시 받으시더라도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바로 전화 받자마자 먼저 말하지 않기입니다. 모든 전화가 아니라요. 모르는 번호라면 통화 버튼을 누르고 나서 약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침묵을 해보세요. 상대방이 진짜 용건이 있는 사람이라면 여보세요? 거기 누구누구 댁 맞나요? 하고 먼저 말을 걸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목소리를 훔쳐가려는 기계나 사기꾼이라면 여러분이 말을 안 하거나 녹음할 게 없다면 먼저 끊어버릴 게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치밀한 사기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하고 돈이 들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끼리만 아는 암호를 정하는 건데요. 목소리는 흉내를 낼 수 있어도 우리 가족이 미리 약속한 비밀 단어는 에이아이가 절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암호를 정하실 때는 몇 가지 요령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번호나 생일, 집 주소 같은 개인정보는 피하셔야 되는데요. 이미 유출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대신 전혀 상관없는 단어나 가족만의 추억을 암호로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음식 이름으로 지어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된장찌개, 비빔밥처럼 평범해 보이는 단어를 암호로 정해두세요. 전화 통화 중에 혹시 급하면 우리 암호가 뭐지? 라고 물었을 때 된장찌개 라고 바로 대답하지 못한다면 즉시 전화를 끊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과거의 추억으로 정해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우리 재작년에 가족여행 갔던 곳은 어디지? 라는 질문을 해도 좋습니다. 범죄자들은 우리 가족사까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요. 오늘 저녁 가족 단체 채팅방이나 전화를 통해서 이 암호를 꼭 정해두시길 바랄게요. 암호 설정과 더불어 은행 시스템을 활용한 안전장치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지연 이체 서비스인데요. 이 서비스는 이체 버튼을 누르더라도 상대방 계좌로 돈이 바로 입금되지 않고 최소 세 시간 이후에 입금이 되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은요, 피해자가 생각할 틈을 주지 않고 돈을 빨리 빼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연 이체 서비스를 신청해 두시면 만약에 실수로 돈을 보냈더라도 세 시간이라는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진짜 자녀분들과 연락이 닿았거나 사기임을 인지하게 된다면 이체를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소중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주거래 은행마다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핸드폰 앱에서 신청을 하시거나 영업점을 방문하신 뒤에 직원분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내일 꼭 은행에 문의하셔서 신청해 두시기를 권장드릴게요. 여러분, 사기 수법이 날로 진화하고 있지만 우리가 미리 대비하고 원칙을 세워둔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가족 암호 정하기와 지연 이체 서비스, 그리고 모르는 전화가 왔을 때 먼저 말하지 않기, 이런 방법들만 실천하셔도 불안감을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귀찮아 하더라도 부모님께서 먼저 제안을 해보세요. 요새 보이스피싱이 급증하고 있으니 우리끼리 암호 하나 정하자라고 말씀하시면 자녀분들도 부모님의 현명한 대처에 안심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주변 지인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꼭 공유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시간 나시면요, 저희 시니어나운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